이준석 씨가 서른여섯에 당대표, 우리 헌정사에 없었죠? 국민들은 이제 매너리즘과 나르시즘에 빠져있는 기성정치인들, 포퓰리즘만 떠들 허경영 그 공약 흉내만 내고 포퓰리즘에 빠져있는 이런 기성 때묻은 정치인들이 이 나라 경제를 이만큼 망쳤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미 민심이 내가 시장 선거에서 이 바람을 만들었다고 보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시장 선거에서 이미 젊은이들이 많이 동요가 됐어요. 야, 이제는 새로운 사람이 아니고 안 되겠다. 누가 해도 우리 일자리 만들어줄 사람 눈을 비비고 봐도 안 보인다. 누가 해도 우리 아버지 어깨를 들썩이면서 우리 아버지가 춤을 추고 다니게 해줄 사람은 안 보인다, 눈앞에. 저거가 춤을 추려고 난리야. 이 기성정치인 배지단 저거가 다음 배지 달려고 난리를 하지. 국민들 우리 아버지 어깨를 들먹이면서 기분 좋고 우리 어머니가 어? 어깨를 덜싱덜싱 춤을 출 수 있게 해줄 사람은 누군지 이미 그들이 알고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 일 단계로 이번에 시범을 보여준 거야. 이준석에게.
요즘같이 살기가 힘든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허경영. 서울시장 월급도 안 받겠다는 그렇죠. 국민만이 전부인 사람. 좋아 좋아. 아끼네 아끼네 예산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서울시장 타고난 사람. 칠칠칠칠칠이야 기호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연애가 힘든 세상에 연애수당 주는 허경영. 서울 예산 칠십 퍼센트 아끼겠다는 국민 세금 절약할 사람. 아끼네 아끼네 세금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아이고 이뻐라.
서울 시민 살려줄 사람 칠칠칠칠칠이야 기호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아하.
서울시 시민들 상하신 바꿔줄 거야.
아, 가지 말고 한 번 더. 한 번 더 해.
칠칠칠칠칠이야
더 크게! 더 크게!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살기가 힘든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허경영. 서울시장 월급도 안 받겠다는 국민만이 전부인 사람. 아끼네 아끼네 예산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서울시장 타고난 사람.
허경영! 허경영! 허경영!
칠칠칠칠칠이야 기호칠이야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연애가 힘든 세상에 연애수당 주는 허경영. 서울 예산 칠십 퍼센트 아끼겠다는 국민 세금 절약할 사람. 아끼네 아끼네 세금 아끼네 살리네 살리네 서울 살리네 서울시민 살려줄 사람
후배 줄거
칠칠칠칠칠이야
더 두 배.
허경영 나타났다 지금 칠칠칠칠칠이야 허경영이야 서울을 사랑할 거야.
허경영!
서울시 시민들 생활시 널찍하게 바꿔줄 거야.
허경영!